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튀지 않고 평범한데 의외로 인기많은 사람의 특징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유쾌한 시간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평범해 보이는데 저 사람은 왜 인기가 많을까? 저 사람은 왜 호감을 얻을까? 사람들한테. 그런 사람 주변에 있으시죠? 왜 그럴까요? 그런 사람들의 이제 공통점을 한, 한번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남한테 호감 준다? 이러, 이건 이제 살아가는데 굉장히 강력한 무기가 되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제 저도 이제 현직에 있었을 때는 그냥 열심히 하, 막 그렇게 내 욕심만 앞세워서 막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왜 그 남이 좋아하든지 말든지 이게 정의야, 이게 공정한 거야, 그러면 뭐, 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원칙을 어길 순 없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왜 그런 걸 굉장히 자랑스러워하는 그런 젊은 시절이 있었어요. <laughs> 그런데 나이를 이렇게 딱 먹고 보니까 이제 그게 꼭 그런 것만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꼭 내가 생각하는 것만 맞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생각하는 것도 맞을 수 있고 저것도 맞을 수 있고 돌려 생각하면 그것도 맞을 수 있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막 그렇게 우유부단해지라는 얘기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좀 마음이 넓어지고 좀 생각하는 폭이 넓어지고 이런 사람들이 남한테 호감을 얻는 것 같아요. 우린 이제 누구나 평범하잖아요. 예뻐서도 아니고 대단한 달변가에서도 아니고 그저 아주 평범하지만 남들한테 호감을 얻는 그런 방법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런 어떤 이제 마음의 폭을 넓히는 어떤 그런 걸 포함해서 어떤 그런 방법들을 실천해 나가면 살아가는데 훨씬 이제 도움 닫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데 도움 닫기가 되는 남에게 호감을 얻고 인기가 아, 많아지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어, 첫인상이에요. 첫인상. 어, 우리가 그 상대방에게 받는 인상을 어, 어떻게 지금, 음, 어떤 요소로 있나, 어떤 요소가 있나, 이제 이런 거를 심리학자, 어, 엘버트 머레이비가 이제 인상에 대해서 공식을 세웠어요. 그러니까 뭔가 하면 언어, 음성, 표정에 대한 그런 공식인데요. 결과적으로 이제 인상의 구십 퍼센트는 표정과 목소리로 결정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말의 내용이 아니라 목소리와 표정으로 결정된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셨나요? 참 이제 중요한 거이면서 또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어, 그 누군가를 만나면 환하게 웃고 미소를 짓는 거, 그다음에 목, 어, 밝은 목소리로 인사하는 거, 이게 어떤 말을 하느냐 그 단어, sentence보다는 실제로 그런 표정이나 그런 음성이 그 사람의 첫인상, 어, 좋은 사람이다, 아니다라는 걸 정한다는 거죠. 그래서 아, 요즘 이제 그런 이제 이런 걸 공부하면서 제가 이제 주의 깊게 만나는 사람들을 보는 것 같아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직업 특성상 이게 굉장히 규칙적으로 사람 누군가를 만나는 게 아니라 늘 새로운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있어요. 그러면 그야말로 첫인상이잖아요. 그러면 아, 어떻게 저 사람 자기의 첫인상을 표현하나 이제 이런 걸 이제 유심히 관찰을 해요. 예를 들어서 그냥 어, 안녕하세요, 누구입니다. 홍길동입니다. 어, 유세미 작가님이시죠? 뭐 이, 이번 일은 이런 이런 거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고, 와, 뭐 굉장히 유튜브를 잘 보고 있다. 너무 반갑다. 안녕하시냐고 저쪽에서 오면서부터 환하게 웃으면서 막 거의 진짜 막 이렇게 너무 반가워서 이렇게 막 달려오듯이 그렇게 오는 사람들 있잖아요. 똑같은 첫인상이라도 제가 느끼는 느낌은 굉장히 다르죠. 그래서 우리의 첫인상은 그런 어떤 호감을 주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야말로 몸 전체로 환영. 특히 이제 요새 이제 비대면 시대이기도 하고 마스크를 쓰고 누군가를 만나기도 하기 때문에 대단히 크게 환영하는 듯한 몸짓이 아주 중요한 거죠. 어, 나는 다른 사람을 만날 때 그렇게 크게 환영하는 몸짓을 하고 있나? 이런 걸 한번 시-, 이제 신경 써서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뭔가 하면요. 그 사람의 이름을 기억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자를 보내면서 여러분들은 그 앞단에 누구누구 이름을 굉장히 정성스럽게 넣으시나요? 막 그 이제 왜 연말 연초 막 이럴 때 막 이렇게 그 덕담들 같은 거 나누면서도 누구누구님 해가지고 굉장히 그 이렇게 성의껏 글을 쓰는 것과 그냥 누구 이름 빼고 그럼 아, 단체 발송인가 보다 이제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이름을 불러주는 건 그렇게 중요한 것 같아요. 문자에서도 대화할 때도 상대방 이름 넣는 거는 아주 어, 간단하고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어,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어, 길동 씨는 어떻게 생각해? 영희 씨는 어떻게 생각해? 라고 얘기, 이야기하는 거, 그 사람 이름을 넣어서 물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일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이 사람이 나한테 집중하고 있구나, 이 사람이 나하고 굉장히 이렇게 좀 친밀한 느낌을 갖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 어, 저는 이제 일하면서 이제 기자들을 만날 일들이 이제 간혹 있는데, 그러면 기자들한테도 그냥 아우 기자님이 아니라 어, 윤 누구 기자님 아니면 뭐 김 누구 기자님 이렇게 해갖고 그 사람 이름을 불러줘야지만 정확한 거죠. 그리고 그 사람과 이제 한 번을 만났더라도 훨씬 더 나의 첫인상을 좋게끔 만들어주는 방법인 거죠. 그 이름을 불리는 어, 상대방은 굉장히 이제 특별한, 특별한 어떤 그런 관계라는 기분이 들고요. 호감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그런 기분을 선사한 사람한테. 특히 이제 직장에서 어떤 거래처 사람들, 이거 오잖아요. 한 번씩 이제 이렇게 오면, 이렇게 명함을 이제 이 사람이랑 내가 이쪽 사장하고 얘기를 하더라도 함께 온 사람들 명함도 다 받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 명함도 대단히 소중하게 붙잡고 어, 그 사람들 이름 불러주는 굉장히 중간중간 회의하면서 그 사람들은 뭐 그냥 뭐 노트북에다가 이제 회의록 쓰고 그냥 가만히 앉아 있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뭐, 어, 별 역할이 없다고 하더라도 중간중간 나는 이제 어떤 이제 호스트로서 이제 이름 불러줘야 되는 거죠. 소외감을 느끼지 않도록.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김주임님도 차 드세요 라고 얘기하고, 어, 뭐 김대리님도 함께 식사 가시죠. 이렇게 내가 명함 받았으니까 이름 알잖아요. 그렇게 불러주는 거. 어, 김대리님이 입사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 이렇게 한 번이라도 질문해 주는 거. 이게 호감을 갖게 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자, 세 번째는요. 단정 짓는 말보다는 의견을 구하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의견을 단호하게 어필하는 것도 대단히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죠, 사실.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독단적이라고 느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일방적이라는 느낌을 줄 수도 있죠. 그렇게 되면 이제 호감을 갖기 어렵죠. 의견을 이렇게 의견이 나뉠 수 있는 어떤 대화를 할 때는 특히나 이제 뭐 그, 그 사람을 거의 내 의견에 이제 같이 알아들어야 된다는 식으로, 어, 그렇, 맞지? 내 얘기가 맞지? 그렇지? 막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상대를 존중하는 느낌으로, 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생각해요? 막 이렇게 물어봐 주는 거. 그런 게 굉장히 남한테 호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어, 자기 생각을 편하게 얘기할 수 있게끔 배려하는 거 기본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이제 그 스승님한테 이제 어떤 서프라이즈 파티를 해주기로 했어요. 그걸 기획하는 중이었어요, 친구들이랑. 그러면 어, 식사는 아무래도 호텔로 하자. 어, 그게 이제 성의 있게 보이잖아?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성의 있는 마음, 표, 이제 마음을 좀 표현하려면 꼭 그렇게 물질적인 게 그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호텔에서, 좋은 호텔에서 이렇게, 어, 식사 대접을 해야 그게 더 좋지 않을까? 네 생각은 어때? 이렇게 제안형으로 물어봐 주는 거죠. 가족들한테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형제의 지간이라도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해? 라고, 어떨까? 이렇게, 이런 거는 어떨 것 같아? 네 생각은 어떤 거야? 라고 물어봐주는 어떤 그런 말습관, 이런 것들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 어, 네 번째는요, 의외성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막 그 백구십 센티미터 막 체격 이렇게 좋은 막 남자가 취미가 요리라고 하는 거예요. 막 구절판도 하고 쿠키도 만들고 케이크도 예쁘게 만든대요. <laughs> 그런 게 바로 의외성인 거죠. 제가 아는 분은 아주 여리여리하고 정말 코스모스 같이 생긴 분이 있어요. 키도 작고 그런 여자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산악자전거를 타요. 그래서 지리산을 돌아다닌대요. 진짜 너무 의외성이죠. 멋있죠. 호기심을 가질 수, 가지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한테. 그래서 어, 자기가 호기심을 갖게 되는 가장 강력한 동기는 자기가 이제 생각하고 있는 것과 어, 그 사람의 실제 모습이 이제 이게 확 다른 어떤 그 차이점을 발견했을 때 우리는 호기심을 갖는다고 합니다. 호감도 갖게 되고요.
아, 내가 갖고 있는 의외성은 뭔지 여러분들 한번 이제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런 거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그리고 이제 누구한테 이렇게 탁 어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뭐 엔지니어, 아이티 전문가가 막 시를 쓴다는 거죠. 굉장히 의외성이죠. 멋지죠. 호감이 가죠. 이런 식이라는 거죠. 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의외성을 알려주고, 어, 그리고 없다면 하나씩 한번 만들어 보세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왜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대단히 왜 저보고 이제 막 범생이 같이 생겼다, 막 이제 이렇게 원래 옛날부터 그런 얘기 많이 들었었어요. 그리고 딱 처음부터 끝까지 계획 탁탁탁탁 세워가지고 그대로 움직이는 사람, 루틴에 강한 사람, 이런 사람으로 보이는데 실제로 이제 주로 그렇긴 하지만 어, 저는 이렇게 갑자기 계획에 또 없이 어딘가를 이렇게 훌쩍 떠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게 이제 저의 의외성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런 의외성에 대해서 남들한테 얘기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지 어, 이렇게 좀 이렇게 숨을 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빡빡한 일정 속에 일정 하나를 이렇게 딱 펑크를 내고 딱 깨가지고, 자, 어디로 이제 붕 떠나자. 이제 이거 다 밀어버리고 하지 말고 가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의외성 때문에 어떤 이제 살아가는 어떤 활력소가 좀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남한테 얘기를 막 해줘요. 어, 이제 저에 대한 어떤 이미지에서 의외성을 발견하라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의외성을 그렇게 이제 남들한테 이제 만들어서 한번 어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어, 아주 평범하고 튈 거, 튀는 것도 없는데 대단히 이제 호감 가고 인기 많은 사람의 특징 네 가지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